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노유민이 다이어트를 결심한 지 이 년이 지나도 요요 없이 유지 중인 현재 모습을 공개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노유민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어느덧 다이어트 결심한 지도 이 년. 결심하고 삼 달 만에 삼십 킬로그램 감량했었는데 아직 요요 따윈 없다라는 글과 함께 다이어트 전, 후 그리고 현재 셀카 사진을 공개한 것인데요. 한편 공개된 사진에는 다이어트 하기 전 사진과 결심 후 삼 개월 만에 삼십 킬로그램 감량한 사진, 현재 사진을 비교 공개, 요요 없는 현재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이어 노유민은 과거 백 킬로그램 가까운 비만인 몸을 삼 개월 만에 삼십 킬로그램 감량해 화제를 모았으며 다이어트 결심 이 년이 지난 현재도 요요 현상 없이 유지하고 있는 것은 물론 다이어트 성공으로 과거의 날지 활동 시절 꽃미모를 되찾으며 다이어트의 힘을 증명했다고 하는데요. 한편 노유민의 다이어트 방법 역시 다시금 화제가 되고 있다. 과거 출연한 방송에서 노유민은 첫째, 무조건 세 끼를 꼬박꼬박 챙겨 먹는다. 둘째, 상추, 깻잎 등 채소에 쌈 싸 먹는다. 셋째, 따뜻한 물을 마신다. 고 자신의 다이어트 방법을 소개한 바 있습니다. 한편 노유민이 다이어트를 결심하게 된 계기를 전하기도 했는데요. 방송에서 노유민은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였는데 지금은 칠십 킬로그램대를 유지 중 이라며 마이너스 백 킬로그램 육박할 당시 종합병원에서 건강검진을 받았다. 담당 의사가 이 상태로 가다 보면 비만 합병증으로 조기 사망에 이를 수 있다고 경고했다. 얼마 후 아내가 생명보험 가입 문의하는 것을 들었다. 그래서 다이어트를 열심히 하게 됐다. 고 털어놨습니다. 결혼 육 년 차인 노유민은 아내와의 블록버스터급 부부싸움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그는 함께 차를 타고 가다가 앞차가 끼어들어서 급브레이크를 밟았다. 그런데 아내가 너무 부주의한 것 아니냐 며 화를 내더라. 결국 저도 폭발해서 그럼 내가 운전해라 라고 하고 바꿔 타려고 하는데 제가 내리자마자 아내가 출발해버렸다. 결국 올림픽대로 한가운데 버려졌다. 고 말해 웃음을 유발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노유민이 특별한 결혼 생활을 공개하기도 했는데요. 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한 노유민은 자신의 직접 느끼고 있는 고민을 공개해 먹들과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눴는데요. 노유민이 털어놓은 고민은 아내의 집착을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어떤 자리에도 내가 가는 곳에는 동행하려고 한다. 혼자 가려고 하면 부부는 절대 그럴 수 없다고 하면서 함께 간다. 고 조심스럽게 말문을 열었는데요. 이어 집에 씨씨티비도 성능 좋은 것으로 설치했다. 고 말하는가 하면 휴대전화 검사도 물론 한다. 한 달 용돈은 십만 원이다. 고 밝혀 놀라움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